저게 뭐지? 난 아직 살아있다. 모기의 마구 찌르기 팅팅팅. 뭐야, 어떻게 내 공격을 다 막을 수가 있... 우와, 우와! 하이퍼차지! 슈퍼 통통탄! 팅팅팅팅팅! 아! 후, 뚜벅뚜벅 하이퍼차지를 드디어 성공했다. 으아! 에, 뭐, 뭐야? 어, 너, 너는 이, 신화 등급의 미코? 너, 너라니 그게 뭔 소리야? 난 하이퍼차지 상태다. 너한테 복수를 해주마. 가라, 통통탄 발사기! 으아! 으아! 사르르르르. 후, 좋았어. 뚜벅뚜벅뚜벅. 오! 뭐야, 해방 상태가 풀렸잖아? 음, 이제 어쩌지? 어이, 어이. 다음 상대는 나라고. 용, 다음 상대가 용과 피라는 사실을 들은 보석의 절대군주 리코는 어떻게 될 것인가?